안녕하세요. 이번 문제는 오십이 번 문제입니다. 다음 그림에서 이 정사각형의 넓이를 구하세요 라는 문제입니다. 여기 나와 있는 세 개의 사각형이 정사각형입니다. 유클리드 증명이잖아요. 피타고라스를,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증명하는 방법 중에서 유클리드 증명법인데요. 이 세 개의 사각형이 정사각형입니다. 자, 그리고 우리가 외워야 되는 게 뭐가 있었어요? 이쪽에 넓이가 같은 삼각형이 네 개가 있었고 이쪽에도 넓이와 같은 삼각형이 네 개가 있었어요. 그거 잘 기억해야 되고, 그리고 이 두 정사각형의 넓이의 합은 이 정사각형의 넓이와 같다. 이것도 있었잖아요. 그럼 이 정사각형의 넓이는요, 십삼을 제곱하면 백육십구이고 이 정사각형의 넓이는 십오를 제곱하면 이백이십오가 되죠. 그럼 우리가 구하는 이 정사각형의 넓이는 이백이십오에서 백육십구를 빼면 되니까요. 여기 빼면 육 남고 십에서 육 빼면 사 남으니까요. 일 더하면 오십육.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이 정사각형의 넓이는 오십육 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. 자, 그리고 우리 아까 외워야 되는 삼각형 넓이 뭐였어요? 이 삼각형, 이 삼각형과 또 어떤 삼각형이요? 이 삼각형. 이 삼각형은 뭐라고 했어요? 빨간색과 파란색은 합동이니까 넓이가 같았고, 그리고 또 이 이 삼각형도 넓이가 같았죠. 이 삼각형. 그리고 여기 수선을 그어 놓으면 이 삼각형도 넓이가 같았어요. 이렇게 이쪽에서 넓이 같은 삼각형 네 개가 있죠. 똑같은 방법으로 여기 이렇게 좀 복잡한데요. 이렇게 그어서 이 삼각형, 이 삼각형과 그러면 합동인 삼각형이 뭐겠어요? 이 삼각형과 합동인 삼각형이 여기 있는 이 삼각형입니다. 합동인 삼각형, 이 삼각형 합동입니다. 그럼 넓이가 같죠? 그리고 이 삼각형도 넓이가 같고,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 삼각형도 넓이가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쪽에 넓이와 같은 삼각형 네 개, 이쪽에 넓이와 같은 삼각형 네 개, 그리고 이 두 정사각형의 넓이의 합은 이 정사각형과 같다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 정사각형과 이 직사각형 넓이가 같습니다. 그 다음 이 정사각형과요, 이 직사각형 넓이가 같습니다. 그래서 결론이 이렇게 두 개 더하면 이 정사각형의 넓이와 같다. 이렇게 되는 겁니다.